국내 연구진에 의해 노년층의 알츠하이머치매를 예측할 수 있는 새로운 진단기술이 개발됐다. 한국뇌연구원은 인지과학연구그룹 이동하 선임연구원과 아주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홍창형 손상준 노현웅 교수가 참여한 공동연구팀이 멀티모달 뇌영상 백질 패턴 분석을 통해 노년층 알츠하이머치매를 예측하는 진단기술을 개발했다고 이십삼 일 밝혔다. 뇌의 백질은 피질과 피질하 영역을 연결하는 신경섬유로 구성돼 있어 뇌기능을 담당하는 회백질 영역의 기능 정보를 전달하는 통로로 중요한 역할을 한다. 백질에 이상이 생기면 노년층에서는 인지 기능이 떨어지고 기능 장애가 나타나기 때문에 뇌의 구조적 네트워크에서 백질 이상을 조기에 찾아내는 것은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뇌 엠알아이와 아밀로이드 피이티 등 대표적인 뇌 영상들을 통합하여 백질 신호를 분석하는 것이 임상적으로 얼마나 유용한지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다. 한국뇌연구원과 아주대 병원 공동연구팀은 한국인체자원은행사업 혁신형 만성뇌혈관 질환 바이오뱅킹 컨소시엄을 통해 확보한 인체자료를 활용하여 사백오십사 명의 뇌 엠알아이와 아밀로이드 피이티 데이터를 바탕으로 백질 패턴을 파악했다. 이어 연구팀은 백질 패턴과 개인 간 변동성에 초점을 맞춰 개인 뇌의 전체 백질을 삼 차원 공간 모형인 voxel로 재구성한 뒤 Human Connectome Project 뇌지도에 삼백육십 개 뇌기능 영역을 보여주는 연결 분포 지도를 활용하여 심층 분석을 수행했다. 이를 통해 연구팀은 인지 및 기능 장애를 보다 정확히 분류할 수 있도록 엠알아이와 아밀로이드 피이티를 결합한 앙상블 모델을 만드는 데 성공했다. 그 결과 연구팀은 이렇게 추출된 고도화 백질 패턴만을 활용해 인지장애 여부를 팔십팔 퍼센트 이상 예측하는 데 성공했고 치매 여부를 칠십칠 퍼센트 이상 예측하는 데 성공했다. 또한 백질 패턴의 개인 간 변동성은 다양한 퇴행성 뇌질환 바이오마커 및 인지기능 수준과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밝혀냈다. 이동하 박사는 인지장애 여부 및 치매 여부를 판단하는데 백질의 고도화 패턴 분석 기술을 활용하여 접근하였다는 점이 새로운 지점이며 향후 치료 반응성 예측 등과 같은 백질을 활용한 노화 연구에 유용한 분석 기술로 발전시킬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다. 홍창형 교수는 최근에는 혼자 사시거나 보호자와 왕래가 적은 어르신들이 많고 인지장애 및 치매 여부를 알기 위해서는 한 시간 이상 정밀검사가 필요한데 이번 연구에서 활용된 기술을 상용화하면 임상진료 현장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한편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국제알츠하이머병 학회 저널 최신호에 게재됐다.